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또 마인크래프트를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자, 저번에 철광석 캐기 전에 마무리했죠? 일단은 철광석 캘게요. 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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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 어, 철 맞네. 어, 자, 철을 딱 해가지고 어, 올라가려고 그랬는데 길이 없어졌어요. 네, 길이 없어요. 어디있지? 어? 저번에 진짜 어디, 어디에 있었지? 어? 길 없어요. 살려주세요. 안 돼! 살려줘. 응? 잠깐만요. 일단은 밑으로 내려가가지고 그냥 일단은 잠깐만요. <clears throat> 이걸로 올라갈게요. 자, 후짜. <clears throat> 돌을 좀 더 캐가지고 위로 별로 깊지 않은 것 같으니까 잠깐만요. 자, 됐다. 응? 횃불이 어? 저번에 다 썼나요? 이제 석탄을 합쳐가지고 또 뭐 됐다. 예. 어, 뭐야? 이상한 곳에 왔는데 여기가 어디지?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어? 올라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으악! 자, 다, 어? 왔어요. 벌써 밤이네요? 제, 오케이. 맞다. 어, 제가 있잖아요. 이제 구, 구독자가 한 열 명? 아홉 명 정도 됐으니까 오늘은 석탄을 많이 캐가지고 그걸로 이 우리 집 위에다가 구독자 열 명이라고 적어가지고 한번 영상 마무리해 볼게요. 일단은 잠을 자요.
오케이. 오. 일단은 석탄을 구하기 위해서 이렇게 동굴로 와야겠죠? 자, 유튜버란 포기를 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석탄이 아무리 없다 해도 포기하지 않을 거예요. 아, 얘가 아니다. 가자. 어, 석탄. 석탄은 톡톡톡톡 도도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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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자, 밑에 동굴이 있거든요. 밑으로 한번 내려와 볼 거예요. 오늘은 석탄 좀만 캐고 영상 마무리할게요. 어차피 좀 이따가 다시 마인크래프트 오 편인가? 오 편 올라올 거니까 일단 이 동굴만 마저 탐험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어? 저기다. 오, creeper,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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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eeper! 우후. 어? 어, 이제 철만 캐고 도도독. 어, 제가 불이 너무 많이 설치해버렸네요. 툭툭툭툭툭. 아, 그리고 이 영상 다음에는 어몽어스 종이접기 영상이 올라갑니다. 참고해주세요. 어, 어! 일단은 손을 이렇게, 어, 잠깐만. 어? 어, 있다. 이 나무 곡괭이로 다시 캘게요. 오케이. 자, 일단은 오늘 영상은 어, 여기까지 하고, 자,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딸랑딸랑 눌러주시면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